자, 안녕하세요. 쓰리업위그 김재영입니다. 저희 셀프 고정식을 이용해서 글루를 발라서 쓰시게 되면 나중에 이제 벗으시게 될 때 고객님의 모발에 찐, 우리 풀똥같이 이런 찐들이 생기게 됩니다. 특히나 여름에 땀이 좀 나잖아요. 이랬을 때는 그 찐하고 땀하고 유분하고 섞이게 되기 때문에 그 찐들이 더 심하게 생기게 되는데요. 이때 샴푸를 하게 되면 이 찐들이 제거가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전용 이 리무버를 쓰셔야 되는데, 자, 이 스프레이형은 가발을 벗었을 때 찐이 생기는 부위, 이 부위에 칙칙 이렇게 뿌리셔가지고 비벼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샴푸 이렇게 하시면 되시는 거고, 개인적으로는 이 함치포를 쓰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. 이유는 소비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 한 통을 사더라도 몇 달을 쓰면은 경제적으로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알려드리거든요. 그래서 이 함치포를 쓰시는 걸 권장드리는데, 자, 먼저 가발을 한번 벗어볼게요. 자, 벗었습니다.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테이프, 둘레에 테이프를 붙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주변에 이런 식으로 찐이 생기게 됩니다. 저는 뭐 글루를 많이 바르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찐이 지금 뭐 많이 생기진 않았지만 좀 글루 양을 좀 많이 발랐다거나 스포츠 활동을 해서 뭐 땀이 좀 많이 나가지고 하게 되면 여기에 찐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이 함치포를 열면 이런 식으로 뭐 함치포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쓰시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오늘 쓰고 내일 쓰고 뭐 모레 쓰고 여기에 오일이 있는 한 계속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세요. 오늘 바르고, 좀 위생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쓰시냐면 얘를 조금 뜯어 가지고 쓰신 다음에 버리시고, 내일 조금 또 뜯어 가지고 쓰시고 버리시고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는데, 자, 마지막 방법은 뭐냐면 저는 이 손에다 묻힙니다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살짝 묻히면 실제로 저희가 이 찐을 지우기 위해서 필요한 양이 딱 이 정도예요. 여기서 만약에 잘 제거가 안 된다 하면 또 한번 묻히세요.
제가 왜 이 방식을 고객님들께 알려드리냐면, 이렇게 쓰게 되면, 저처럼 쓰게 되면 굉장히 오래 쓰실 수가 있으세요. 특별히 여기에 지출을 과하게 할 생각이 없으시다면 그냥 저처럼 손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문대는 거예요. 문대고 그 다음에 샴푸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이 두피 그리고 머리카락에 붙어있는 찐을 제거를 해서 이런 식으로 곱머리를 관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좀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자, 이상 쓰리업위그 김재영이었습니다. 안녕. 또 써야겠네요. 저 쓰는 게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붙이기만 하면 끝. 자, 방금 쓸 때는 글루 안 발랐어요. 글루가 계속 누적이 되기 때문에 안 바르고도 이렇게 쓸 수 있는데, 이렇게 좋은 걸 왜 안 쓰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안녕, 진짜 안녕.